나 뭔가 점점점 죽이는구 좋았어요 <laughs> 드디어 오늘도 어 그러니까 즐거우셨어요? 예. <laughs> 정말요? 예. 감사합니요 <간> 예. <laughs> 와 오늘 <근데> 대답 <laughs> 너무요. 너무 좋아. 오늘 뭐야? <laughs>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? 포즈 한두 가지만 더 하고 마무리해볼까 좋아요. 아그 소다. 아, 좋아요. 좋아요. 두 가지 한 다음에 소감 한 다음에 로 갈게요. 네. 뭐 할까? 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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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까요? 고양이. 고양이야. 고양이. 다른 고양이 거. <laughs> 아니야. 맞잖아. 어. 그럼 뭐해? <laughs> 이미 고이가 좋아할 수 없어. 알았어. 다른 거. 그럼 하지 마. 응. 아, 너 아, 네. 우리 취한. <laughs> 해. 조용하네. <laughs> 우리 마지막으로 내일 자랑하자. 하나, 둘, 셋. My new 내일. 니까. 그러니까. 손민수하세요. 다음 저희. 이제 혜주 언니부터 소감을 얘기해보도록 할까요?